안녕하세요. 최근 막을 내린 G 이십 정상회의 각 나라 언론은 어떻게 봤을까요? 오늘 이 해외 언론의 평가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네.
이번 남아프리카 공화국 G 이십 정상회의가 사상 처음으로 아프리카 대륙에서 열렸잖아요.
맞습니다. 아주 상징적인 행사였죠.
그래서 다들 역사적인 순간을 기대했는데 개막 직전에 가장 중요한 회원국인 미국이 참석 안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정말 초유의 사태였죠.
네, 마치 뭐 결혼식의 주인공 한 명이 안 나타난 것 같은 그런 충격적인 상황이었어요. 오늘 저희는 이 전례 없는 상황, 그 갈등의 원인은 대체 뭐였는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공이 왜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하는지, 또 이번 사태가 G 이십의 미래에 던지는 질문은 뭔지 해외 언론 보도를 통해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 남아공 G 이십 정상회의를 어, 한마디로 요약하면 주인공 없는 파티의 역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인공 없는 파티의 역설이요?
네. 미국의 불참이라는 큰 변수 속에서도 기후변화와 글로벌 불평등 해소를 골자로 한 공동선언문을 채택하면서 막을 내렸거든요.
아, 보통 그게 회의 막판에 겨우 나오는데 이번엔 좀 달랐나 보군요.
네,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채택됐습니다. 그래서 남아공은 아프리카의 의제를 성공적으로 반영했다, 역사적인 성과다, 이렇게 자평을 했고요.
음,
반면에 미국 백악관은 남아공이 의장국 지위를 무기화해서 미국을 고의로 배제했다고 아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무기화했다. 굉장히 강한 표현이네요.
그렇죠. 이 갈등 때문에 차기 의장국인 미국으로의 전통적인 의장직 인수인계도 결국 무산됐고요. 많은 분석가들이 이번 사태가 아, 이 분열된 세계 속에서 G 이십의 실효성과 미래에 대해 아주 심각한 의문을 제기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정말 드라마틱하네요. 그럼 그 갈등의 한가운데로 한번 들어가 보죠. 먼저 이번 사태의 핵심, 바로 미국과 남아공의 정면 충돌인데요.
네.
미국은 왜 G 이십 정상회의 불참이라는 이런 강수를 둔 것이고 남아공은 또 여기에 어떻게 대응했는지 언론 보도를 통해 한번 살펴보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백악관이 내세운 불참 이유는 남아공이 미국의 일관되고 강력한 반대에도 기후변화 관련 선언을 강행했다는 거였습니다.
아, 엔디티비 보도에서도 그 부분을 지적했었죠.
맞습니다. 또 남아공이 이천이십육 년 미국이 의장국이 되는데 이 원활한 인계를 거부하면서 미국을 배제하려 했다고도 주장했고요.
근데 이게 이게 전부일까요? 외교에서는 항상 표면적인 이유랑 실제 이유가 좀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알자지라의 분석을 보면 훨씬 더 복잡한 속내가 드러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기후변화나 불평등 해소 조치에 반대하는 것 외에 이 불참 결정 배경에 다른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Solidarity, equality and sustainability, the theme of the first G twenty summit held on the African continent.
다른 이유요?
네, 바로 남아공의 백인 소수자 처우 문제를 비판하면서 불참을 결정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잠시만요. 백인 소수자 처우 문제요? 이거 상당히 민감한 주제 아닌가요?
굉장히 민감하고 또 논란이 많은 주제죠.
It's also the first time the summit has opened rather than ended with a declaration.
남아공 정부는 당연히 터무니없는 거짓말이라고 강력하게 반발했고요.
Central themes in the agreement between the nineteen nations attending:
음.
알자지라와 인터뷰한 템비사 파쿠데라는 분석가는 이게 진짜 이유라기보다는 어, 다른 목적을 위한 명분에 가깝다고 분석을 합니다.
the climate crisis and support for countries vulnerable to extreme weather. Global inequality, including restructuring of debt, was also addressed, while the declaration calls for a just peace in Ukraine, Palestine and Sudan.
그러니까 기후변화나 인권 문제는 표면적인 명분이고 실제로는 지정학적 이해관계가 충돌하면서 G twenty 불참이라는 극단적인 카드를 꺼내 들었다.
The adoption of the declaration from the summit sends an important signal
이런 분석의 무게가 실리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to the world that multilateralism can and does deliver.
이런 미국의 전방위적인 압박에 남아공은 어떻게 맞섰나요? 시릴 라마포사 대통령이 이걸 미국의 괴롭힘에 맞서는 것이라고 표현했던데 상당히 강경했던 것 같아요.
It sends a message of hope and solidarity across the world. It had widespread consensus among the world leaders.
네, 특히 그 의장직 인수인계 문제에서 남아공의 단호함이 아주 돋보였습니다.
아, 그 인수인계식.
네, 디더블유 뉴스나 에스에이비씨 뉴스 보도를 종합해보면 이건 뭐 외교 무대에서 벌어진 자존심 대결의 백미라고 할 수 있어요.
World leaders gathered at the G twenty summit in South Africa have issued a joint declaration addressing climate change and other global challenges, despite opposition from the
자존심 대결이요?
원래 지투엔티의 관례는 폐막식에서 현 의장국 정상이 다음 의장국 정상에게 의사봉을 넘겨주는 아주 화려한 세레머니를 하잖아요.
United States, which is boycotting the meeting. South African President Cyril Ramaphosa, the host of this year's summit, emphasized the significance of the first African G twenty presidency.
그렇죠. 전 세계가 지켜보는 장면이죠.
He also said there would not be a traditional handover to the U S, which is due to take over as G twenty president
그런데 미국이 정상 대신에 하위직인 대사대리를 보내겠다고 한 겁니다.
와, 이건 대놓고 이 행사의 격을 낮추겠다는 의도처럼 들리는데요.
in twenty twenty-six. That's after Washington announced it would only send an embassy official to Johannesburg.
정확합니다. 그러자 로날드 라몰라 남아공 외무장관이 지투엔티 의장직 인수인계는 국가 원수급 혹은 그에 준하는 인사가 참석해야 하는 행사라고 딱 못을 박아버려요.
South African Foreign Minister Ronald Lamola explained that the handover ceremony at the summit required officials at the appropriate level.
아, 그렇게 나왔군요.
그러면서 전통적인 방식의 인수인계는 없을 것이다.
So the handover must happen at the head of state level, or at least the minister
그냥 양국 외교부 사무실에서 조용히 실무 절차나 진행하자고 선을 그어버렸죠.
와, G twenty 의장직 인수인계를 그냥 사무실에서 서류만 주고받고 끝내겠다?
who is properly designated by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이건 사실상 외교적 결례에 대한 맞대응?
So now that they have assigned a charge, we have set DIRCO as equivalent official,
뭐 대놓고 망신을 주겠다는 거랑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렇죠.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무대에서 벌이는 화려한 세레모니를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사무실에서의 서류 작업으로 격하시켜버린 겁니다.
officials of the charge. Hence, we welcome that they will now, uh, receive, we will do the handover. We will do it at DIRCO offices anytime from Monday.
지투엔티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고 양국의 갈등이 얼마나 깊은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분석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And let's bring you up to date now on the latest from Johannesburg. We can go over to our correspondent, Diane Walker.
자, 그럼 미국이 불참한 이 반쪽짜리 회의, 그냥 실패로 끝났을까요?
South Africa says no traditional handover ceremony of the G twenty presidency to the U S after Trump skipped the summit.
남아공은 정반대의 주장을 합니다. 오히려 미국이 없어서 더 잘 됐다는 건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일까요?
How unusual is this?
여기서 아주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지투엔티의 가장 강력한 멤버이자 어, 종종 가장 큰 반대자의 역할을 하던 미국이 빠지니까요.
Well, I would say then it's quite unusual. We heard the word unprecedented mentioned by
네.
남은 국가들이 오히려 일사천리로 합의를 이뤄낸 거죠.
analysts as well as representatives of the South African government
아, 정말요?
네, 알자지라 보도에 따르면 보통 정상회의 마지막 날까지 진통을 겪으면서 겨우 발표되던 공동선언문이 이번에는 회의 초반에 신속하게 채택됐다고 해요.
many
삼십 페이지 분량인데도요.
정말 역설적이네요. 모두의 합의가 중요한데 가장 힘센 한 명이 빠지니 합의가 더 쉬워졌다니. 이건 G twenty라는 시스템의 구조적인 약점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바로 그 딜레마를 보여주는 사건이죠. 어쨌든 남아공 입장에서는 이 기회를 십 분 활용했습니다.
음,
디더블유 뉴스가 지적했듯이 아프리카 대륙에서 열린 첫 G twenty라는 상징성을 바탕으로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뭐 개도국의 부채 문제, 극심한 불평등 같은 아프리카 국가들이 오랫동안 외쳐왔던 의제들을 G twenty 논의의 중심으로 가져오는 데 성공했어요.
특히 에스에이비씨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남아공 관료가 언급한 핵심 광물 관련 합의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고 왜 그렇게 중요하게 평가하는 건가요?
네, 그 제인 단고루 국장이 언급한 내용인데 이게 뭐냐면요. 핵심 광물이라는 게 리튬, 코발트, 니켈처럼 전기차 배터리나 인공지능 반도체에 꼭 필요한 희귀 자원들을 말합니다.
아, 미래 산업의 쌀이라고 불리는 것들이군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이 자원들의 상당량이 아프리카 대륙에 묻혀 있거든요.
네.
지금까지 아프리카 국가들은 이 귀한 자원들을 그냥 원석 그대로 캐서 어, 헐값에 팔아왔어요. 부가가치를 만드는 가공 공정은 전부 선진국에서 이루어졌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 G twenty에서 핵심 광물은 원산지에서 고부가가치화해야 한다는 원칙에 G twenty 역사상 최초로 합의를 이끌어낸 겁니다.
원산지에서 고부가가치화한다. 그게 실제로 현실화된다면 아프리카의 배터리 공장이나 반도체 소재 공장이 들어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물론 G twenty 합의는 법적 구속력이 없어서 선언적인 의미가 커요. 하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 명분이 됩니다.
아, 명분이요.
네, 앞으로 아프리카 국가들이 자원 개발과 관련한 국제 투자나 무역 협상에서 이거 G twenty에서도 합의된 원칙이다. 우리 땅에서 채굴한 자원이니 가공 공장도 여기에 지어라 라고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 셈이죠.
음. 단순히 원자재를 파는 나라에서 기술과 자본이 집약된 제조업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남아공이 큰 성과로 자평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남아공은 미국의 불참이라는 위기를 오히려 아프리카의 목소리를 증폭시키는 기회로 아주 영리하게 활용했군요.
그렇죠. 하지만 아까 잠깐 언급하셨듯이 이 모든 성공이 결국 공허한 메아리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만만치 않습니다. 세계 최대 경제대국이 빠진 합의가 과연 실효성이 있을까요?
회의적인 시각이 사실 지배적입니다. 알자지라에 출연한 분석가 리처드 와이츠의 지적이 아주 날카로운데요.
네.
그는 미국의 부재로 선언문 합의는 쉬웠을지 몰라도 그 선언문은 사실상 휴지 조각이 될 것이라고 아주 강하게 비판했어요.
휴지 조각이요?
네. 차기 G twenty 의장국이 바로 미국인데 이번 회의 결과를 완전히 무시하고 자신들만의 의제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것이라는 전망이죠.
결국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회원국이 빠진 합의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G20의 힘은 만장일치 합의, 즉 컨센서스에서 나오는데 그 합의의 장에 가장 중요한 플레이어가 없었으니까요.
음.
또 다른 전문가 오마르 아슈르는 G20가 더 이상 국제 질서의 지휘본부가 아니라 그저 임시 연락그룹처럼 보이기 시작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휘본부가 아니라 임시 연락그룹이다.
네, 멋진 선언문은 발표할 수 있겠지만 미국의 참여와 지지 없이는 그걸 실행할 돈도 힘도 없다는 아주 냉정한 분석이에요.
남아공이 공들여 쌓아 올린 아프리카 의제들이 다음 의장국인 미국에 의해 전부 뒤집힐 수 있다는 걱정이군요. 남아공 내부에서도 이런 우려가 크다고요.
네, 에스에이비씨 뉴스 인터뷰를 보면 남아공 관계자조차 미국이 의장국이 되면 기후변화 대응이나 불평등 해소 같은 의제는 뒤로 밀리고 규제 완화나 기업 활동 지원 같은 훨씬 축소된 의제에 집중할 것으로 예상하더라고요. 한마디로 판이 완전히 바뀔 거라는 거죠.
더 나아가 미국이 이번 일에 대해 앙심을 품고 남아공에 대한 정치적 보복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던데요. 특히 트로이카에서 남아공을 배제하려 한다는 소문도 있다고요.
그 부분이 이번 사태의 후폭풍 중에서 가장 우려스러운 대목입니다. 템비사 파쿠데 분석가가 알자지라에서 제기한 문제인데요.
트로이카요?
네, G 공 트로이카라는 말을 아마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간단히 말해 전임, 현임, 차기 의장국 이 삼 인방이 G 이십의 방향성을 꾸려나가는 일종의 운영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운영진, 의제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전 의장국인 남아공, 현 의장국, 그리고 차기 의장국인 미국이 함께 논의를 이끌어가야 하는데 여기서 남아공을 빼버리겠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이천이십 년의 의장국인 미국이 이천이십오 년 의장국이었던 남아공을 트로이카에서 배제해버리겠다는 소문이 돈다는 거예요.
와.
이건 G 이십의 오랜 관례와 운용 원칙을 완전히 깨는 굉장히 이례적이고 공격적인 조치입니다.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 남아공이 이번 회의에서 이룬 성과들의 연속성은 사실상 물 건너가는 셈이고 G 이십은 심각한 운영의 위기에 봉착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오늘 G 이십 정상회의를 둘러싼 미국과 남아공의 갈등, 그리고 이를 바라보는 해외 언론의 다양한 시각을 살펴봤습니다. G 이십은 원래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 선진국 G 세븐만으로는 글로벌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 주요 신흥국들도 함께 머리를 맞대보자며 만들어진 협의체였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경제 위기가 아니라 지정학적 갈등과 정치적 분열이라는 새로운 위기에 직면한 것 같습니다. 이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